다른 아이들보다 책상에 3배 이상 오래 앉아 있어도 공부한 내용을 30%밖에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성적이 잘 나올 리가 없겠죠. 안녕하세요. 장미진 원장입니다. 한 달 후면 또 기말고사 시험이 시작되는데요. 기말고사 성적 걱정되시죠? 오늘은 얼마 전에 상담한 어머님 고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얼마 전에 어떤 어머님께서 원장님, 저희 아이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요. 학원 숙제도 열심히 하고 학원에서 배운 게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인강도 찾아서 듣고 그리고 또 필기도 열심히 하고 문제집도 추가로 두세 권 더 풀고 있는데 하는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아요. 이런 고민을 이야기하셨어요. 물론 책상에 앉아 있다고 모두 공부를 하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딴짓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멍하니 앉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교과서나 교재 문제집을 보면 공부한 흔적들이 정말 빼곡하더라고요. 열심히 필기도 했고 분명히 열심히 인강도 들었고 문제도 풀었는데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 도대체 이유가 뭘까요? 의심되는 게 하나 있었어요. 바로 문해력, 독해력인데요. 또 뻔한 독서 이야기 하나 하고 영상 끄지 마시고요. 물론 독해력과 문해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독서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고등 아이들은 해야 할 공부가 너무 많죠. 독서를 통해서 문해력, 독해력을 기른다는 게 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또 무작정 독서를 많이 한다고 해서 문해력과 독해력이 길러지는 것도 아니에요. 오늘은 제가 독서 말고 19년 동안 문해력이 낮은 아이들도 내신국어 만점, 수능국어 1등급을 만들 수 있었던 가장 현실적이고 쉬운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국어국문학을 전공했고요. 제가 지도한 아이들은 국어학원 전혀 다니지 않고 혼자 공부해서 내신 만점, 수능 1등급 수두룩 받았어요. 고등성적은 집을 팔아도 안 된다는 말이 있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국어 성적 무조건 오르고 문해력, 독해력 잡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문해력과 독해력을 잡으면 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 성적도 덩달아 오르는 거 아시죠? 다시 고민으로 돌아가서 앞서 말씀드린 열심히 공부하는데 성적이 나오지 않은 그 아이 독해력 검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독해 정확도가 30%, 그리고 글을 읽는 속도는 평균의 아이들보다 3배가량 느렸어요.
이 말은 다른 아이들보다 책상에 3배 이상 오래 앉아 있어도 공부한 내용을 30%밖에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성적이 잘 나올 리가 없겠죠. 문해력, 독해력이 왜 중요한지, 공부와 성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이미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 아이가 공부하는 모든 교과서 포함 교재들이 우리말로 되어 있죠. 교과서와 자습서 모두 비문학 설명문입니다. 그러니 교과서 자습서를 읽고 이해를 잘한다면 당연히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교과서 자습서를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를 못한다면 공부를 잘할 수 없겠죠. 우선 문해력과 독해력의 차이부터 정확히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문해력과 독해력은 엄격히 말하면 좀 다른 의미예요. 문해력은 문장을 이해하는 능력, 즉 단어의 의미, 그리고 단어의 조합인 문장을 이해하는 능력을 말해요. 보통 초등이나 중등 교과 수준의 글 이해 능력 정도를 말합니다. 반면 독해력은 문해력을 한 단계 넘어선 능력을 말해요. 글 전체를 맥락적으로 이해해서 글쓴이의 의도, 글의 숨은 의미, 글의 논리적 구조까지 파악하는 종합적인 능력을 말하죠. 요즘 티처스에 출연하고 계신 조정식 선생님께서 문해력과 독해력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주신 적이 한번 있어요. 그때 예로 들었던 그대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조정식은 못생겼다라는 문장을 어휘 수준을 조금 높여서 조정식은 추남이다라고 바꾼다면, 여기에서는 추남이라는 한자 어휘를 알면 이해할 수 있는 문해력 수준의 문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 문장을 한번 이렇게 바꿔볼게요. 아름다움이 죄라면 조정식은 무죄입니다. 어떠세요? 글이 바로 이해되시나요? 사실 이건 아름다움이 곧 죄, 그리고 무죄라는 건 못생겼다라는 의미인데 한 번 더 생각해야 글이 무슨 의미인지 이해할 수 있어요. 즉, 독해력이 있어야 해석이 가능한 문장이죠. 초등, 중등 수준에서는 문해력이 필요하고 고등 수능국어 독해 정도는 독해력이 필요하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가 고등학생인데 초등, 중등 수준의 문해력조차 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교과서를 이해할 수 없을 거고, 그리고 모의고사 지문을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를 수밖에 없어요. 저는 어릴 때 책을 많이 읽지 않았어요. 그리고 학원도 다니지 않았어요. 그런데 문해력이 뛰어났어요.
중학교 때는 그 뛰어난 문해력 덕분에 전교 1, 2등을 했고요. 고등학교 때는 독해력이 가장 중요한 국어, 사탐, 영어에서는 거의 만점을 받았어요. 그럼 저는 왜 책을 많이 읽지 않았는데 문해력, 독해력이 좋았을까요? 초등학교 때 학교에서 내줬던 숙제 두 가지가 제 문해력을 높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학교에서 매일 내준 숙제 첫 번째는요. 교과서를 읽다가 모르는 낱말이 나오면 그 낱말을 사전에서 찾아서 노트에 정리해 오라는 거였어요. 글을 읽을 때 당연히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글을 이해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 그 말뜻부터 찾아서 정리를 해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교과서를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그걸 자습서, 예전엔 전과라고 했죠. 전과나 아니면 이제 사전을 찾아서 뜻을 읽어보고 또 예문을 노트에 적는 숙제를 정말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 숙제는 교과서를 읽은 다음 문단을 나누고 문단을 요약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에는 글 전체 주제를 찾아 써오는 숙제였어요. 문단별 요지를 찾아 정리하고 글 전체의 주제를 찾는 과정 안에서 글 전체에 대한 이해력이 높아졌던 거예요. 글이 이해되지 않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모르는 어휘가 많아서 글이 이해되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모르는 어휘가 없는데도 글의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예요. 첫 번째, 어휘력이 낮아서 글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들은 교과서를 읽고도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겠죠. 예를 들어 중학교 2학년 국어교과서 단원 중에 정전기가 겨울로 간 까닭은이라는 설명문이 나와요. 글 첫 시작 문장이 겨울만 되면 정전기가 기승을 부린다 라는 문장이 나와요. 여기서 기승을 부린다라는 말뜻을 모르는 아이들이 꽤 많아요. 자습서 설명 중에 글에 제재라는 말이 나오는데 제재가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경우도 많고요. 글의 특징 설명에는 전언적, 애상적, 서정적, 서사적 이런 말들도 나오는데 그 의미를 모르기도 합니다. 고지식하다의 의미를 지식이 높다고 <laughs> 말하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역사자습서에 프랑스 혁명의 배경 땡땡 구제도의 모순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구제도, 모순 이런 말뜻을 모르는 아이가 많습니다. 아편전쟁을 설명하는 내용에 영국은 무역 적자를 해결하고자 중국의 인도산 아편을 밀수출하는 삼강무역을 실시하였다 라는 문장이 나와요. 여기서 무역, 적자, 아편, 밀수출, 삼강무역 이런 의미를 대부분 아이들이 많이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대충 추측하고 그냥 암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과학책에도 우리 몸은 세포들이 모여 유기적으로 조직된 정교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이런 설명이 있는데 여기서 유기적이라는 말의 의미, 정교한이라는 말의 의미를 모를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 당연히 어휘부터 찾아서 공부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모르는 어휘는 없는데 글이 이해되지 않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는 도대체 왜 그럴까요? 이건 대부분의 아이들이 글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글을 읽는 게 아니라 영혼 없이 글자를 읽기 때문이에요. 글을 이해하려면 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읽고 중간중간 의미를 되새겨야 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의미보다는 글자 그 자체를 읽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빠르게 훑어 읽다 보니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런 경우는 오히려 어릴 때 책을 많이 빠르게 속독한 아이들에게서 자주 보이는 현상이기도 해요. 중1 아이가 교과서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가져왔어요. 어느 문장이 이해가 되지 않는지 물어보고 제가 그 문장을 그냥 의미 단위로 끊어서 읽어줘 봤어요. 그리고 이게 무슨 의미인 것 같아 물어보니 금세 이해하더라고요. 무슨 차이일까요? 글을 의미 단위로 끊어서 천천히 읽으면 긴 글도 모두 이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긴 글을 마주하면 머리에서 쥐가 나죠. <laughs> 그래서 대충 훑어 읽는 게 습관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죠? 첫 번째, 어휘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배우고 있는 전과목 교과서를 읽으면서 모르는 어휘를 어휘 노트에 정리해 보는 거예요. 물론 시중에 어휘 교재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EBS 어휘가 독해다 교재부터 비상이나 자이스토리 꿈틀에서 어휘 교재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런데 저는 그런 교재보다는 교과서를 추천해요. 교과서 안에도 모르는 어휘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교재로 공부하게 되면 그냥 암기만 하고 넘어갈 가능성이 커요. 게다가 또 복습을 안 할 테니 교재가 끝나면 다 까먹겠죠. 그러니 그냥 하나의 노트에 정리를 해서 그걸 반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어휘는 문장 안에서 이해하는 게 가장 좋아요. 예문으로 이해하는 게 좋다는 말입니다. 지금 바로 국어 어휘 노트를 하나 준비하세요. 그리고 이 노트는 공부할 때 늘 곁에 두고 모르는 어휘가 나오면 무조건 동그라미 치고 노트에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습서나 네이버 사전을 찾아서 의미와 예문을 읽어봅니다. 의미와 예문을 읽었다면 노트에 이제 정리를 해야 하는데 이때 사전적 의미를 그대로 베껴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이해한 언어로 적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고지식하다라는 말을 사전을 찾아보면 그 의미가 성질이 외골수로 고다, 융통성이 없다라고 나와요. 설명이 더 어렵죠? 자, 이 말을 그냥 옛날식 사고방식으로 융통성 없는 사람을 말함, 이렇게 쓰면 적당하겠죠. 예문도 사전에 나와 있는 걸 그대로 쓰는 것보다 우리 아빠는 정말 고지식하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좋겠죠. 두 번째, 글을 천천히 의미 단위로 읽으면서 단락을 요약하고 주제 찾는 연습을 해보는 것인데요. 이때도 국어, 사회, 과학 교과서를 추천합니다. 보통 독해력을 기르기 위해서 비문학 교재를 많이 활용해요. 매산비니 빠작이니. 그런데 저는 그 전에 우선 교과서, 국어책, 사회책, 과학책을 먼저 읽어보기를 추천합니다. 교과서가 너무 쉽다면 물론 따로 비문학 교재를 사서 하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시중 교재로 할 때 주의점이 있어요. 지문을 대충 읽고 문제만 풀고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교과서든 비문학 교재든 지문을 읽을 때 천천히 의미 단위를 끊어서 읽어보고 읽은 후에는 노트에 반드시 단락을 요약해 보는 거예요. 매일 국어, 사회, 과학, 교과서 소단원 하나씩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시간이 안 된다면 월요일은 국어, 수요일은 사회, 금요일은 과학 이렇게 한 과목이라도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국어 어휘 노트 하나, 그리고 또 단락 요약 노트 하나, 두 권의 노트를 늘 곁에 두고 교과서를 읽을 때마다 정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문해력을 위한 기초가 쌓이고 긴 글도 의미를 이해하며 읽고 핵심을 요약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집을 팔아도 안 된다는 국어뿐만 아니라 전과목 성적 상승도 기대할 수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오늘은 전과목 성적을 좌우하는 문해력, 독해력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문해력도 문제라는 뉴스 기사를 가끔 접하게 됩니다. 휴대폰 사용이 길어지면서 어른들도 책을 점점 읽지 않으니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 것 같아요. 하지만 한창 공부해야 하는 우리 아이가 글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공부 흥미도 떨어지고 성적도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문해력, 독해력 잡으면서 공부하면 성적 분명히 오를 거예요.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다시 뵐게요.